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은 이제 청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많은 분들이 저한테 가장 원하셨고 또 제가 또 제일 좋아하고 잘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좀 일찍 이야기를 좀 나누게 되었는데, 일단 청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먼저 이 데님이라는 소재, 이제 청바지에 사용하는 데님이라는 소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 데님이란 말 자체는 이 프랑스의 님이라는 지역이 있었는데 그쪽에서 이제 만들어졌던 능직물, 이제 그거를 프랑스어로 Serge de Nîmes이라고 하는데 그 단어가 데님의 어원이다라는 게 좀 약간 정설처럼 자리를 잡고 있고요. 이 능직, 여기서 말하는 이 능직이라는 포인트가 중요한데 이 능직은 무엇이냐, 보통 이제 짜여지는 원단, 이렇게 베틀이든 뭐 이런 걸로 짜여지는 이제 원단을 보통 우리가 우븐이라고 합니다. 우븐 원단 중에서 우븐은 기본적으로 이제 가로로 들어가는 실과 세로로 들어가는 실이 이렇게 따로 있어요. 보통 뭐 영어로 씨실 날실이라고도 하고 warp and weft라고 하는 그런 이제 방식으로 이제 짜여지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가로실, 세로실이라고 저희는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더 알아듣기 편하도록. 이 가로로 들어가는 실의 개수 비율과 세로로 들어가는 실의 비율이 똑같으면은 우리는 평직이라고 해요. 평직. 평직에서도 뭐 여러 가지 방식들 2x2, 뭐 1x1 뭐 이런 게 많지만 그냥 평직이라고 하고, 우리가 알아볼 이 데님에 사용했던 이 능직은 가로실과 세로실의 비율이 서로 달라서 어떤 특유의 결들이 좀 보여지는, 직조의 결들이 보여지는 것을 우리는 능직이라고 합니다. 그럼 데님은 그냥 가볍게 말씀드리면 3x1 조직감을 가지고 있는 이제 코튼사로 만들어진 어떤 원단을 데님 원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데님 원단은 보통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거는 이제 3x1이라는 조직감이지 이 특유의 컬러감을 굳이 지칭하지 않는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에크루로 된 염색이 안 된 실을 사용해서 만들어진 데님 원단도 뭐 에크루진, 크림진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원단들도 전부 다 데님 원단의 한 종류고요. 색깔만 다른 뭐 블랙진도 뭐 그렇게 똑같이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데님 원단에 대한 이야기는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요거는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나중에 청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이거에 의한 특성을 또 말씀을 드릴 거라서, 네, 그래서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두 번째 이제 데님 원단을 보통 우리는 이런 진한 남색, 네, 이거는 네, 뭐 페인트가 묻어 있는데, 네, 이런 진한 남색을 생각을 하실 거예요. 여기에 사용한 원래 사용했던 염료는 이 인디고페라라고 해서 인디고 쪽이라는 식물에서부터 추출한 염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식물성 염료긴 한데, 물론 이제 이걸 100% 식물성 염료만 사용하진 않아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유황이나 여러 가지 화학 처리를 통해서 조금 더 착색이 잘 되도록 이제 조금 유도해서 이제 염색을 하고 있는데, 이 식물성 염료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뭐 짙은 남색의 어떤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큰 특징은 이게 실질적으로 그 약간 원사, 이제 염색을 하려고 하는 원래 색상의 실 위에 착색이 된다기보다는 조금 약간 스미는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 그 특징을 가지고 이 데님 원단을 만들 때 사용하는 원사는 이제 rope dyeing이라고 하는 특수한 기법을 통해서 예전에는 이렇게 그 염색을 했는데, 이 rope dyeing은 기본적으로 이제 원단을 짜기 전에 실을 염색하는 방식 중에 하나고, 우리가 데님 원단에서 말하는 rope dyeing은 이제 원사 하얀색 실이 보통이겠죠. 에크루나 이렇게 약간 아이보리 톤의 하얀색 실을 이제 염료통이 있어요. 인디고페라 쪽을 약간 풀어서 만들어진 염료통에다가 가볍게 넣었다가 이게 완전히 착색이 되거나 하얀색 안으로 스미기 전에 건져 올려서 이제 산화도 시켜주고 헹궈내면서 이제 원사 가운데에 있는 하얀색 에크루 색상 실은 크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형님. 여보세요? 네네네. 네, 가능합니다. 잠시만요. 이 one take 영상이다 보니까 중간에 왔더니 전화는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업무 전화여서. 근데 어쨌든 그래서 이제 이 염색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염료통에다가 실을 넣어서 이제 잠깐 빼가지고 산화시키고 헹구기도 하면서 이제 그 원사 주변으로, 그러니까 인디고 염료가 원사, 하얀색 원사를 완전히 파랗게 물들이는 게 아니라 주변으로 해서 약간 코팅, 막처럼 형성이 되게 이렇게 조금 염색이 돼요. 근데 그 과정을 좀 반복적으로 하면서 더 짙은 인디고 컬러를 만들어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좋은 원단은 그런 방식들로 제작이 됩니다. 근데 그 방식들로 제작을 할 때 이제 가령 예를 들어서 예전처럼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안녕하세요. 아, 이럴 수가. 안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갑자기 밥도 난리네요. 네. 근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다시 가자면은, 네. 예전처럼 이렇게 손으로 하는 데도 있긴 하지만 이제는 이제 기계화가 좀 되기는 했어요. 되기는 해가지고 그런 과정들을 좀 거쳐서 원사를 염색한 뒤에 원단으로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과정도 되게 중요합니다. 어떤 브랜드에서는 이제 사용하는 원단이 뭐 한 30개 정도 되는 다른 염료의 농도가 들어가 있는 염료통에다가 이제 반복적으로 들어갔다 빠졌다가를 이렇게 반복하면서 점점 더 짙은 인디고 컬러를 이제 좀 만들어내는 브랜드도 있다고 해요. 근데 이것 때문에 청바지가 정말 다양한 방식의 워싱과 뭐 디자인이 표현될 수 있는 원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뭐 대충 이 데님 원단의 원료, 네, 원사랑 데님 관련된 내용들이 좀 들어갔으니 이제 원단의 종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이제 selvedge라는 이제 방식, 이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요렇게 보통 마감이 이렇게 완전히 되어서 나오는 제품을 selvedge라고 합니다. 요거는 사실 바지로 보셨을 때 이렇게 되지만 전체적으로 원단을 쫙 놓고 봤을 때 이 좌우 끝에 잘라진 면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요게 이제 좌우 끝단이거든요. 끝단이 이렇게 마감이 다 되면서 원단이 완성되는 방식. 예전에는 self edged라고 해서 이게 이제 우리가 와서 이 시대에 와서 이제 selvedge라고 이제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사실 selvedge는 데님 원단으로 짜는 게 아직까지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서 남아있지, 사실 다른 방식의 면직물도 selvedge로 짤 수 있습니다. 꼭 면직물이 아니어도 이 직물 자체는 모두 selvedge로 짤 수 있습니다. 만약에 2x2 면직물을 selvedge로 짜면 뭐 selvage chambree가 되는 거고, 뭐 다른 방식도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어서 selvedge는 꼭 청바지만을 위해서 이렇게 있는 그런 건 아니고 오히려 원단을 짜는 방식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방식이 신형 방직기에서는 불가능하고 구형 방직기라고 해서 되게 오래된 방직기가 있어요. 그 방직기는 이 원단을 짜는 방식이 좀 독특한데, 신형 방직기 같은 경우에는 가로로 들어가는 이제 실들을 정말 빠르게 좌우로 쏴서 끝단을 잘라가지고 여러 개의 실이 한꺼번에 다다다다닥 이렇게 싸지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된다면, 구형 방직기는 가로로 들어가는 실은 실제로 실타래 하나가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짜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쪽으로 가서 끊어지고 한쪽으로 가서 끊어지고 형태로 이렇게 짜지는 게 아니어서 이제 이렇게 마감이 되면서 짜지는데, 사실 이게 구형 방직기다 보니까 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폭도 되게 좁고, 그 다음에 생산 효율 역시나 실타래 하나가 이제 그 원단을 다 짤 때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를 계속 반복해야 되는 방식이다 보니까 생산 효율도 떨어지는 것 때문에 사실 다른 방식의 selvedge는 그닥 많이 선호되지 않고, 요즘 아직도 청바지에서 이런 selvage 원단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 구형방직기만 낼 수 있는 특유의 텍스처감이 아직까지도 미학적으로 가치를 인정받고, 또 하나 예전에 대한 고증의 영역에서 아직까지도 계속 사용되고 있어서 우리는 selvage 데님 원단에 대해서 정말 익숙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들 혼동하시는 이런 약간 짙은 인디고색의 생지 원단과는 selvage는 개념 자체가 아예 다릅니다. 생지 원단을 selvage로 짠 selvedge 데님을 그냥 그대로 사용해서 만들어진 청바지는 selvage이면서 생지 데님이 되는 거고, 그리고 뭐 non-selvage라고 해서 보통 이제 끝단면이 요렇게 되어 있는 애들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원단이 풀리지 않게 오버로크 처리를 한 부분인데, 이제 selvage 방식이 아닌 방식으로 짜여진 데님 원단은 무조건 이렇게 끝단을 풀리지 않도록 마감 처리를 해줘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selvage 원단에 대한 이야기까지 끝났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 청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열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전에 설명했던 이거는 약간 terms 같은 거니까 기억해 두시면은 앞으로 제가 설명하는 내용에서 그냥 가볍게 가지고 오는 발췌해서 하는 것들이 있을 테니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이 청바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청바지들 중에서 가장 오래된 친구예요. 진짜 오래 입었고, 사실 뭐 LVC나 그런 라인이 아니라 2002년? 3년도에 제가 구매했었던 그 리바이스의 이제 부츠컷 라인인데, 제가 이걸 꺼내온 이유는 리바이스에 대한 브랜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사실 청바지를 다루면서 리바이스라는 브랜드를 이야기하지 않는 것도 되게 말도 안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리바이스라는 브랜드가 청바지 역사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였고, 또 이제 어떻게 보면은 데님 원단에 대한 이야기 바로 다음에 이 리바이스에 대한 브랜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리바이스는 말이죠. 일단 이 리바이스라는 브랜드는 처음부터 이제 브랜드, 뭐 청바지를 만들던 지금의 패션 브랜드는 아니었어요. 이 리바이스 스트라우스는 이제 독일 출신의 유대인이었는데 이제 1800년대 중반쯤에 해서 미국으로 이민을 오게 되거든요. 근데 그 당시가 또 미국의 어떤 시기냐, 서부에서 금광이 막 발견된 거예요. 그래서 많은 꿈과 기회를 찾아서 많은 청년들이 미국 전역에서 서부로 몰리던 시기였고, 그때 리바이 스트라우스도 이제 서부에 이제 캘리포니아에 있는 샌프란시스코로 가면서 이제 리바이 스트라우스 앤 컴퍼니라고 하는 각종 직물들과 뭐 텐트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던 뭐 그런 작은 가족 경영 회사로 시작을 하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당시에 그 리바이 스트라우스 앤 컴퍼니에서 만들어지는 제품들이나 이제 그 직물들이 워낙 튼튼하고 좋다 보니까 이건 설입니다. 여기서부터는 근처 군부대에서 이제 군용 텐트 납품을 의뢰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군용 텐트, 여기까지는 있었던 얘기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이유와 설이에요. 근데 <laughs> 군용 텐트 원단 납품을, 예, 군용 텐트를 이제 제작을 하려고 막 작업을 하고 있는데, 예, 군부대에서 이 색깔을 딱 보더니 이 짙은 인디고 네이비 컬러였거든요. 이건 안 된다. 군용 텐트는 올리브 색상이어야 된다. 그래서 납품이 취소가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낙담하던 이제 리바이 스트라우스가 근처에 있는 펍, 술집 같은 데서 이제 술을 한 잔 딱 기울이고 있었는데, 옆에서 이제 광부들이나 막 이런 약간 작업자들이 하던 얘기를 들었대요. 뭐 그러보니까 걔네들 자기가 뭐 바지를 샀는데 막 작업복으로 입는데 막 다 뜯어지고 엄청 몇 개 안 입어도 막 다 찢어지고 난리가 난다. 더 튼튼한 거 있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막 하염없이 막 푸념하는 얘기들을 듣고, 그때 이제 리바이 스트라우스가 그러면은 우리 군용 텐트용으로 만들어진 정말 질긴 캔버스 원단으로 바지를 만들자 하면서 이제 그때부터 작업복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제이콥 데이비스라는 재단사 출신인 사람이 함께 하면서 <laughs> 이제 바지에 뜯어질 수 있는 부분들을 리벳 있죠. 구리 리벳으로 박아가지고 더 튼튼하게 보강하는 방식, 그 방식을 1871년도인가 특허 출원을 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복을 만들기 시작하는데, 그게 정말 너무 튼튼하니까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네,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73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제 1890년대까지 이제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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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청바지로 점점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1890년대 이제 역사적인 501의 시작을 알리는, 네, 501이 나오게 됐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청바지의 거의 원형이 이제 그 당시부터 출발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그러면서 그 501이 작업복으로도 많이 입어지고, 카우보이나 우리가 딱 서부를, 그 당시에 서부를 생각했을 때 이 그려지는 이미지에 많은 사람들이 입어주면서 이제 서부에서는 정말 유명한 이제 그런 청바지, 그러니까 브랜드가 되어버린 거예요. 이제 그러다가 <coughs> 이제 차츰차츰 미국이 정말 빠르게 경제 성장을 하면서 1920년대에 경제 대호황을 맞게 되거든요. 그때 이제 동부에서 놀러 왔었던, 서부에 관광 왔던 많은 동부 사람들이 청바지를 보면서 이제 그 매력에 빠져서 이제 청바지라는 리바이스라는 브랜드가 미국 전국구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정말 매출도 폭발적으로 신장을 하고, 이제 그 당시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이 Y자 요크가 들어가 있는 청바지, 지금 현재 우리가 보통 많이 보는 5 포켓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 보강이 되어 있는 부분에, 보강이 될 부분에 리벳이 들어가 있고, 뭐 뒤에 Y자로 이렇게 요크가 있는 그런 형태의 청바지가 원형격으로 먼저 만들어지고, 그 이후부터 그 501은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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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대에 따라서 변해가면서 오늘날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리바이스라는 브랜드를 청바지의 역사 혹은 청바지에 대한 설명을 할 때 꼭 빠질 수가 없는 게, 결국에는 이 리바이스가 고착화 시켜놓은 그런 디자인 안에서 거의 100년이 훨씬 넘은 시간 동안 그렇게 크게 변형되지 않고 지금 오늘날에까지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리바이스라는 브랜드에 대한 언급을 꼭 해야 됐었고, 사실 이제 리바이스가 그 이후에 발전하는 과정에서 몇 가지 제가 생각했을 때 청바지 역사에서 historical한 사건들이 좀 발생을 하긴 하거든요. 뭐 외형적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이제 50년대에서 60년대로 넘어가는 기간 동안에는 이제 엘비스 프레슬리나 당대 최고의 스타였던 엘비스 프레슬리, 뭐 제임스 딘 같은 5, 60, 70년대를 관통하는 정말 팝스타들이 청바지를 입어주고 리바이스를 입어주고, 그리고 세계대전 이후에 뭐 히피 문화, 모즈룩, 서브컬처의 대부분의 문화에서 이 청바지를 반항의 상징, 뭐 젊음의 아이콘 같은 느낌으로 계속 이제 소비를 해주다 보니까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어떤 청바지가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들을 그 당시부터 이렇게 좀 형성이 됐다라고 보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런 historical한 이슈들도 있었고, 그러면서 이제 청바지가 진정한 메인스트림의 패션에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이 50년대와 70년대를 관통하는 사이에 청바지의 실루엣이 더 슬림해지기도 하고 tapered fit이 생기기도 하고, 원래는 이제 버튼 방식으로 되어 있었던 앞섬 같은 경우에, 프론트 같은 경우가 지퍼로 바뀌기도 시작했고요. 원래 작업복일 때는 지퍼보다 버튼이 훨씬 튼튼하고 수선도 용이해가지고 원래 보통 많이 작업복 같은 workwear에서 더 많이 선호하는 방식인데, 이 동부 사람들이 막 입다 보니까 야 이거 너무 불편해, 야, 이거 바꿔줘 해가지고 뭐 바뀌어서 나오기 시작하고, 뭐 그래서 전통적으로 우리가 유명하게 알고 있는 거 50년대 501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제품들을 보면 대부분이 다 버튼 플라이예요. 왜냐면 그 당시에는 버튼 플라이 501이 나왔었으니까. 그리고 그 이후에 60년대, 66년도 501인가? 그때부터는 지퍼 플라이가 또 나옵니다. 왜냐면은 그 당시가 이제 동부에서 야 너네 조금 더 약간 슬림하고 약간 좀 멋있게 입을 수 있는 약간 패션 청바지 좀 만들어봐. 야 이것도 바꾸고 해가지고 지퍼 플라이 제품이 나오고 좀 더 슬림한 제품이 나와요. 이 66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제일 익히 알고 있는 걸로는 레졸루트라는 브랜드의 710 모델이 66 베이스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한 실루엣들을 좀 보여주죠. 물론 꼭 다 그 디테일 다 갖고 온 건 아니지만 뭐 그런 약간 시기들을 거쳐서 뭐 청바지가 발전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사건들이라고 하면은 이제 80년대를 지나가면서부터는 이제 리바이스의 Made in USA가 거의 사라지게 됩니다. 점점 점점 줄어갔어요. 왜냐면은 그때 이제 미국 인건비가 너무 지나치게 올라가고, 그리고 이제 더 이상 미국 내 생산이 어렵다라고 판단하여 그 당시에 이제 다른 나라로 계속 이제 공장들을 확장을 하는 과정들을 거쳐요. 80년대까지. 그러면서 이제 그 이후에는 진짜 이제 Made in USA 제품이 없어졌는데, 근데 그 과정에서 사실 이제 일본 얘기가 빠질 수가 없는데, 일본 역시나 그 당시에 이제 그 미국에서 공장을, 미국 리바이스에서 이제 공장을 딱 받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막 제작을 하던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가 어떤 시기였냐면은 지금은 청바지 생산을 굉장히 효율적이고 완전히 생산량 중심의 방식으로 공정으로 다 바뀌었어요. 물론 예전에 만들었던 방식도 사실상 그 당시에 만들던 뭐 trouser 팬츠나 정말 좋은 이제 그런 apparel에 비해서는 조금 더 편한 방식으로 효율적인 방식으로 만들어진 방식이긴 하지만, 이제 지금은 기술의 발전과 함께 덜어낼 걸 더 많이 덜어내고 그냥 정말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방식으로 초점이 많이 맞춰져서 발전을 하였고, 이제 그 과도기에서 예전의 그 고유의 방식들을 아직까지 가지고 있는 국가는 전 세계적으로 거의 일본이 유일합니다. 일본은 아직까지도 예전 방식 selvage 원단을 짤 수 있는 이제 구형 방직기들을 정말 많이 보유하고 있고, 이제 뭐 리바이스가 예전부터 사용했었고 지금은 이제 완전히 더 효율적인 방식으로 대체돼서 단종되었었던 대부분의 미싱들이나 기계들을 다 갖고 있는 나라가 일본이에요. 그래서 현재 이제 originality를 가장 이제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메이킹이 가능한 국가는 일본이 거의 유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그 사건을 이후로 지금 현재 이제 일본에 정말 좋은 청바지 브랜드들이 몇 가지 있죠. 그 브랜드 대부분은 아마 그 일본에 처음으로 리바이스가 이제 공장이 세워졌을 때 그 당시에 그 리바이스 재팬에서 일을 배웠던 사람이던 공장을 했던 사람이던 뭐 등등 해가지고 리바이스 1기 문하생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 경력을 바탕으로 브랜드를 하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런 브랜드에는 뭐 풀카운트도 있고 뭐 웨어하우스도 있고 뭐 에비수라는 브랜드도 있을 거고 또 정말 등등 다양합니다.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정말 역설적으로 이제는 이제 미국의 전통 이제 selvage 데님을 만들던 이제 콘밀 산하의 이제 화이트 오크도 문을 닫으면서 사실 이제 미국 자체적으로는 selvage 원단도 생산이 어렵고, 그리고 예전에 이제 방식들을 다시 구현할 수 있는 기술력들이 이제 거의 다 사라져 버렸어요. 그래서 진짜 웃긴 게 리바이스에서 이제 상위 라인으로 옛날에 이제 리바이스 자기네들을 이제 복각해서 만들어지는 LVC 라인도 이제 일본 원단을 쓰고 일본 메이킹을 하고 있는 그런 좀 재미있는 어떤 그런 현상이 일어났는데, 그래도 여기에 우리나라에 정말 어떤 우리나라 의복 역사에 정말 한 획을 그을 만한 행보를 보이고 있는 분들이 계시죠. 데밀이라는 브랜드. 데밀 대표님께서 이제 일본에서 청바지를 이제 제작도 하시고 디렉팅도 하시다가 이제 일본에 있는 공장에 있는 그 예전 미싱들을 전부 다 한국에 이제 약수동에 이제 데밀 아뜰리에 다 갖고 오면서 실제로 이제 일본에 준하는 퀄리티의 메이킹이 가능하도록 만들으셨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제가 인스타 피드를 보니까 이제 국내에 이제 진짜 많은 옛날 공장들과 이제 그런 것을 다 수소문해서 구형 방직기를 찾아서 이제 1호 한국산 selvage 원단도 지금 테스트를 계속 보면서 만들어 가고 있으세요. 그래서 정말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국내산 selvage 원단과 국내에서 예전의 고증을 다 담을 수 있는 그런 메이킹이 가능한 공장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에 정말 기대를 하고 있고, 참 그런 것들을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게 생산 효율이 부족해서 안 좋아져서 지금은 더 효율적인 방식으로 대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 가치와 미학적인 것들을 인정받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고 유지되고 있는 그런 방식들인 것 같고, 그게 어떻게 보면 리바이 스트라우스라는 브랜드, 리바이 스트라우스 앤 컴퍼니라는 브랜드의 어떤 역사적 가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청바지를 조금 이제 어떤 바지를 구매할지 모르겠다 싶으면은 사실 그냥 리바이스 현행을 그냥 사라고 해요. 왜냐면은 실루엣도 되게 다양하게 나오지만 현행 리바이스를 사더라도 절대 평타는 친다. 기본적으로 돈값은 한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뭐 국내에도 정말 많은 청바지 브랜드들이 있지만 너무 단순한 방식으로만 청바지를 접근하는 브랜드도 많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는 이런 거 저런 거 궁금한 것도 없고 알 것도 없다 그러면은 그냥 리바이스 그냥 이제 그냥 현행 제품 한번 구매해서 좀 이제 경험해보시고 나의 취향을 알아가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다음 편에서는 이제 청바지를 입으면서 실질적으로 알아야 되거나 좀 알고 있으면 좋은 이야기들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카. 루카는 귀족 강아지라서 방 땅바닥에 잘 앉지 않아요. 지금도 거의 50만원, 60만원짜리 청바지 위에 앉아 있습니다. 루카야, 아빠 일해야 되는데. 아빠 일해야 되는데.